안녕하십니까. 기상청 예보분석관 이광연입니다. 오늘 강수 및 향후 전망, 기상 전망이라는 주제로 정례 브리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례 브리핑을 통해서 전달드릴 이슈 사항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최근 들어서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었는데 이 건조한 날씨가 해소되는지 여부, 그리고 두 번째로 강풍과 때이른 봄철 더위가 지속됐는데 이게 언제까지 나타날지입니다. 우선 최근 기압계 동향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월 칠일 한반도 상공으로 찬 공기가 접근해 오고 이에 동반된 이동성 고기압이 한반도로 접근해 오면서 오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대기 불안정에 의해 요란한 강수가 지나갔습니다. 이후 이동성 고기압이 한반도 남부와 일본 열도 부근에 계속해서 머물고 또 이제 한반도 북부와 남만주 일쪽 일대에 저기압 배치가, 저기압이 배치가 되게 되면서 한반도 주변에 조밀한 남고북저형 기압 배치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 조밀한 기압계를 따라서 고온 건조한 남서풍이 한반도로 유입되게 된, 되는 과정에서 전국적으로 강풍이 불고 양간지풍이 또 불게, 어, 강원 영동 쪽을 중심으로 양간지풍까지 발생하게 되면서 사월 초순임에도 불구하고 오월 중순의 평년값에 해당하는 상당히 높은 기온이 지속됐습니다. 이러한 그런 기상현상은 오늘 아침까지도 지속되었는데요. 지금 왼쪽에서 보시는 동화로 나타나는 그림들을 살펴보시면 여전히 한반도 주변에서는 이제 이동성 고기압 영향권 내에서 상대적으로 온난한 공기가 지속해서 한반도로 유입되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상대적으로 온난한 남서풍이 여전히 차가운 서해상을 지나는 과정에서 서해상에서 짙은 바다 안개가 발생하였고, 이렇게 발생된 바다 안개가 남서풍을 따라서 계속해서 유입되는 과정에서 서해안 일부 지역에서는 강수량을 기록하고 어, 시정이 굉장히 악화되는 등 그런 안개의 영향을 받는 그런 모습들이 관측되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타날 기압계는 조금 바뀌게 됩니다. 지금까지 한반도 주변 그리고 한반도 남쪽에 머물렀던 이동성 고기압이 보다 동쪽으로 빠져나가고 이제 또다시 이제 북쪽에서부터 찬 공기를 동반한 고기압이 남하하게 되는데요. 이 북쪽에서 남하하는 고기압에 의해 북동쪽에서 불어들어온 찬 공기와 이제 일본 열도 부근에 위치한 이동성 고기압에 의해서 남서풍을 따라 불어든 따뜻한 공기가 한반도 부근에서 서로 수렴하고 충돌하게 되면서 이제 십이일부터 십삼일, 길게는 십사일 오전까지 한반도에 강수를 뿌리게 됩니다. 이후 십사일 이후에는 이제 남쪽에서 화중지방과 화남지방의 경계 부근에서 출발한 저기압이 이제 남해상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한반도 남쪽에 영향을 주게 되고, 이후에 다시 중국 화북 지역에서부터 남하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게 되면서 십오일 이후에는 다시 이동 고기압권의 영향을 받는 그런 날씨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후 십오일 이후인 한 십팔일경부터는 이제 북쪽에서부터 출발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제 십이일부터 십삼일 그리고 길게 십사일 오전까지 지속될 강수 시스템에 대해서 상세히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시는 그림은 십삼 일 자정 일 점 오 킬로미터 상공 예상 기압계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기압계 일기도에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쪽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서 북동풍이 남하하는 모습, 그리고 남쪽에 위치한 이동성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서 따뜻한 남서풍이 북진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북쪽에서부터 남하하는 북동풍에 의해 남하하는 찬 공기와 남서풍에 따라 북상하는 따뜻한 공기가 한반도 부근에서 서로 만나 충돌하게 되면서 한반도를 따라서 좁은 수렴대가 발달하게 됩니다. 이 수렴대에서는 남쪽에서 출발한 따뜻한 공기와 북쪽에서 출발한 찬 공기가 서로 만나 충돌하기 때문에 상하층의 기온 차이가 굉장히 커지게 되고 그 결과 여러 불안정 값에서 나타나듯이 대기가 전반적으로 불안정하게 됩니다. 대기가 불안정해진 결과 곳에 따라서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는 동시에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예상되는 강수 시스템에서 불안정에 의한 비는 여름철의 불안정에 의한 비와는 조금 다른 구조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대기가 불안정해지게 되는 경우 대류가 강하게 발달하기 때문에 비가 많이, 비가 강하게 올 수 있는 그런 조건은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는 상황입니다. 여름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기가 불안정할 때 불안정한 대기의 강한 상승류가 동반되면서 상대적으로 수증기가 많은 지면에서부터 대류가 출발해 저 대류권 계면까지 약 십 킬로미터까지 높이 발달하면서 천둥 번개를 동반하고 굉장히 강하고 많은 비가 오게 되는데요. 지금 십이일부터 십삼 일 또는 십사일까지의 강수 시스템 같은 경우는 여름철 시스템과 다르게 수증기가 많은 지면 부근에서 강수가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바람대가 수렴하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부근대에서부터 출발하고 이제 그 대류, 대류가 상승하는 부분이 대류권 계면에 위치한 십 킬로미터 정도까지 상승하는 대신에 칠 킬로미터 내외 정도까지 상승하기 때문에 여름철과 같이 이렇게 천둥 번개와 돌풍을 동반할 수는 있지만 여름철처럼 폭발적으로 많은 비가 내리기는 다소 어려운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계절적 특징을 고려하면 이제 상대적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이 강하게 발달해서 다량의 수증기가 공급되는 여름철과 달리 아직까지는 남쪽에서부터 수증기가 다량으로 공급되는 그런 종간 기압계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불안정에 의해서 강수가 발생하긴 하지만 여름철처럼 강하고 폭발적인 비가 내리진 않을 것으로 현재 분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강수를 보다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십이일 밤 그리고 십삼일 오후 팔백 미터 상공의 예상 기압계를 동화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은 십이일 밤, 오른쪽은 십삼일 오후의 상황인데요. 지금 보시면 아실 수 있다시피 이제 북쪽에서부터 북동풍을 따라 남하는 찬 공기와 남쪽에서 남서풍을 따라 올라가는 두 따뜻한 공기가 서로 충돌하는 강수대에 따라서 이제 저기압성 순환이 발달하게 되고 이 저기압성 순환의 이동에 따라서 강수대가 이동하게 됩니다. 다만 이게 두 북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와 남쪽에서 올라오는 따뜻한 공기가 서로 충돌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시스템인 만큼 이 시스템의 이동 속도는 그렇게 어, 어, 매우 빠르진 않고 다소 좀 느린 편에 가까운데요. 지금 보시면 보시는 이 강수 예상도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이렇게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와 남쪽에서 북상하는 따뜻한 공기가 좁은 영역에서 충돌하고 천천히 이동하는 만큼 이제 그 강수대가 정체하는 곳에서는 강수 시간이 길어지고 강수량이 많아지지만 이 강수대가 위치하지 않는 곳 또는 강수대 주변부에서는 강수량이 많아지기 다소 어려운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북쪽과 남쪽 공기가 서로 힘겨루기를 하면서 내리는 비인 만큼 이 북쪽과 남쪽 공기의 세력에 따라서 이 북쪽과 남쪽 공기가 서로 충돌한 충돌대 위치가 변하게 되고 이 충돌대가 좁은 만큼 지역별 강수량이나 지속시간의 변동성이 대단히 큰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른 상황 같았으면 이제 서로 두 공기 덩어리들이 충돌해도 보다 빠르게 남쪽으로 빠질 텐데 이번 시스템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오랜 시간, 즉 강수대가 발달해서 남하하기 시작한 십이일부터 길게는 십사일 오전까지 강수대가 남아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러한 원인은 이제 남쪽에 위치한 이동성 고기압에 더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화중과 화남지방 경계에서 출발한 이 저기압에 의해서 남쪽에서부터 계속해서 기류가 유입되기 때문에 남쪽에 위치한 공기 덩어리들이 이 북쪽에서부터 미는 힘을 받치고 있는 그런 구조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랜 시간 유지될 것으로 현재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후에 두, 두 남쪽에서 올라온 따뜻한 공기와 북쪽에서 남하한 찬 공기가 만나 수렴, 만나서 수렴에 의한 그 강수대에 의한 강수 이후에도 지금 이제 남쪽을 통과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십사일 제주도에는 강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남쪽을 지나가는 저기압의 경로가 다소 유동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 남쪽을 지나가는 저기압의 경로가 보다 북편하게 될 경우 십사일 오후 남해안과 강원 영동에도 현재까지는 강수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네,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강수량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현재 예상되는 강수량을 살펴보시면 남쪽에 위치한 저기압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제주도 같은 경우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그리고 강수대가 오랜 시간 정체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 남부와 강원도, 충청 북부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그리고 강수대가 이동하는 루트에 위치하고 있는 서울과 인천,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 그리고 강수대의 영향을 일시적으로 받는 충청권 남부와 전북과 경북권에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 그리고 그 밖의 지역은 약 오 밀리미터 정도 내외의 강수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현재 오랜 시간 동안 대기가 건조해서 내려졌던 건조특보 대부분이 해제될 것으로 예, 예상이 되며 이번 비로 인해서 대기의 건조한 정도는 일시적으로 해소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남쪽에서부터 저기압이 통과하는 과정에서 단순히 비만 뿌리는 것이 아니라 해상 상황도 안 좋아지게 되는데요. 남쪽에서 통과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 십삼일 오후부터 그 영향이 완전히 사라지는 십육일 오전, 십육일 오전까지 동해상과 남해상을 중심으로 가-, 풍랑특보가 발표될 것으로 현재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더해서 남쪽을 통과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이제 오랜 시간 동안 바람에 의해서 파도가 높아지는 풍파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풍파가 굉장히 파주기가 긴 상황인 만큼 너울의 형, 너울성 파도의 형태로 해안가를 덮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이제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는 이제 남해상과 동해상 대부분 해상에서는 너울에 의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후 사월 십, 십이일, 십삼일부터 이십일까지의 기온 경향입니다.
지금 먼저 지금 보시는 그림은 서울의 약 팔백 미터 상공의 기온의 경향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십사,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강수 이후에 북쪽에서부터 공기가 확장함에 따라서 지금 평년보다 약 오 도가량 높았던 기온이 평년 수준으로 다시 회복될 것으로 보여지고, 이렇게 회복되는 과정에서 강원 산지와 영동 그리고 경북 동부 지방을 중심으로는 이제 기본적으로 북쪽에서부터 찬 공기가 남하하는 동시에 이렇게 그 해당 지역의 강원 영동 지역과 경상 동부, 경북 동부 지역의 고온의 원인이 되었던 양간지풍 현상이 해소되면서 낮 최고 기온이 약 십오 도, 십오 도 내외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국민분들께서 활동하시는 낮 시간대에 기온이 큰 폭으로 변하는 만큼 환절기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에 따라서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께서는 환절기 질환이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후에 십오일 후반부터 십칠일까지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것을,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제 이동성 고기압이 이제 다시 우리나라 남쪽을 통과, 통해서 동쪽으로 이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권, 영향을 받는 동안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이 되고, 이에 더해서 이동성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부는 온난한 남서풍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결과 남서쪽에서부터 상대적으로 따뜻한 바람이 불어 들어오기 때문에 기온이 상승하고 대기가 다시 건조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십팔 일 전후에는 이제 다시 북쪽에서부터 상층에서 한기가 남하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상층에서 한기가 남하하는 과정에서 단순히 한기만 남하하는 것이 아니라 기압골 형태로 남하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기온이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날씨가 기울어져서 경우에 따라서는 강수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 또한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중기 예보를 살펴보시면 아직까지는 강수가 도입되어 있지 않은 상황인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십팔 일 오전 전후로 해서 현재 구름만으로 나와 있는 이 부분들이 이제 북쪽에서부터 남하하는 한기, 즉 기압골의 강도와 위상에 따라서 강수 비로도 변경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추후에 좀 위험 기상이 예상되거나 강수가, 강수가 좀 광범위할 것으로 예상될 때는 수시 브리핑 또는 정례 브리핑을 통해 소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례 브리핑 요약입니다. 우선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충청권, 경기 남부, 강원 영서 남부 중심으로 최대 사십 밀리미터 강수가 예상되고 일부 지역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 강수로 건조한 대기가 일시적으로 해소되고 십이일 오후에 전국 대부분 지역 그 현재 발효되고 있는 건조특보의 대부분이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는 동해상과 남해상에 높은 물결과 너울이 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각별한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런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예상되는 시스템 같은 시스템은 전반적으로 남북 폭이 좁고 속도가 느린 강수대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수대의 위치와 강수대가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에 따라서 강수량의 변동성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요. 또 강수대 폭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강수대가 위치하는 곳과 강수대 바로 바깥으로 벗어난 곳의 강수량의 편차가 굉장히 클 상황인 만큼 변동성이 대단히 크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강수대 같은 경우는 북쪽과 남쪽 공기의 충돌에 의해 만들어지는 상황인 만큼 두 공기의 세력 그리고 남쪽에서 강수대의 남진을 방해하고 있는 남쪽 저기압의 경로에 따라서 강수대가 정체하는 위치가 변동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 남쪽에, 남쪽을 통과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경우 십사 일 오후에 남해안 일부 지역에 강수가 도입될 가능성이 있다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 전망입니다. 우선 최근 들어서 평년보다 최대 오 도 정도가량 높았던 낮 최고 기온은 평년 수준으로 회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후 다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권으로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쪽에서부터 남하는 찬 공기와 강수로 이제 날이 흐려서 햇볕에 의한 지면 가열이 약화됨에 따라서 때이르게 나타났던 봄철 더위는 해소될 것으로 보이고, 십오 일 이후 다시 이동성 고기압 영향을 받게 되면서 온난한 남서풍이 유입되고 대기가 전반적으로 다시 건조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후 십팔 일 전후로 기압골이 한반도를 상공을 통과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직까지는 불확실성이 굉장히 큰 상황인 만큼 지금 시점에서 십칠 일, 십팔 일 전후로 비가 온다 안 온다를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어렵, 말씀드리긴 어렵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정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